안녕하세요. 여기는 강원도 인제군에 있는 직동리라는 곳입니다. 오늘 동네 관광버스를 타고 서울 당고개역에서 아침 7시에 출발해서 10시 조금 안 돼서 도착했습니다. 그래서 곰배령 계곡, 아침가리 계곡 두 군데 올라가는 곳이 있는데 아침가리 계곡 올라가는 곳으로 갔었는데 일반 등산화를 신고 왔었는데 거기가 가는 길이 이런 계곡을 6번을 건너야 산을 탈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차량이 있는 곳으로 내려와서 계곡으로 지금 내려와서 물가에 앉아 있었습니다. 물이 너무 폭은 그렇게 넓진 않지만 수심은 저 앞에 같은 경우는 1m 넘어가요. 물이 시퍼런 거 보이시죠? 저 앞에도 마찬가지로 깊어요. 대신에 물은 엄청 깨끗합니다. 저는 뭐 지금 발이 다 젖어서 저쪽에다가 양말하고 신발을 지금 말리는 중인데요. 여기 너무 좋습니다. 그리고 저 위쪽에는 주차장이 엄청 넓게 돼 있어요. 그리고 이쪽 밑에 쪽으로는 바로 차를 대고 내려와서는 미니멀 텐트 같은 거 뭐 대형 텐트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. 그 위에도 칠 수 있는데 밑에 중간에는 완전 그늘이에요. 화장실은 저쪽 보이는 그쪽으로 가시면은 화장실이 있어요. 근데 아마 거기 야영할 경우에는 관리자분이 전화번호가 있더라고요. 공짜인지는 모르겠는데 이 위쪽으로 계속 올라가면 한 10분 정도 걸어가면은 아침가리 계곡 그 입구에 초소가 하나 있어요. 물어봤더니 무료라고 하더라고요. 대신에 3시 이후에는 문을 잠그시는 것 같더라고요. 거기 캠핑하고 오시는 분한테 물어봤더니 무료라고 말씀하시고 음식도 해 드시더라고요. 화장실도 있고요. 깨끗하게 관리되고 있고요. 간이 화장실이 아닌 일반 화장실이더라고요. 깨끗해요. 아, 물만 봐도 시원합니다. 다음번에 이리로 꼭 차박 한번 와보고 싶네요. 이상, 다음에 또 좋은 곳을 한번 알아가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